그러면 실제 내 안에 있는 여성 혐오는 뭐가 있었을까? 여성 혐오라고 할 수 있는 것? 혹은 어떤 대상에 대한 그런 혐오에 기반한 권력에 기반한 관계에 있어서의 여성 혐오가 드러나는 것들.
음.
이런 게 어떻게 돼 있을까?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버릇적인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이제 막 박혀 있겠지만 애를 키우다 보면 그런 게 쑥쑥쑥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제 딸내미가 누나고 아들내미가 이제 둘이 연년생인데 아들내미는 많이 움직이지 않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뭐든 앉아서 꾸준히 뭘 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막 놀질 않아요. 항상 학교에 갔다가 집에 오면 깔끔한 상태로 집에 와요. 근데 딸내미는 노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계속 뭐 운동장에서 노니까 애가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들어오면 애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꾀재재 해가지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절대로 씻고 자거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또 씻는 걸 엄청 귀찮아하고 싫어해.
응.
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그럴 수 있는 문제인데 나도 모르게 입버릇처럼 아, 여자애가 이러고 반응한 내가 반성하는 거야.
여자애들. 아.
아이씨, 왜 나도 모르게 야 혜민이도 멀쩡하게 만들 너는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머 왜 이러지?
응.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
어. 여자애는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고 깔끔해야 되고 자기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
아, 아, 아. 어.
뭐 이런 게 있는 거네.
아니, 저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애기랑 이제 우리랑 인형놀이 하면은 제가 이제 뭐 딸이고 이제 엄마 역할을 해요, 인형으로.
얌전해라.
그럼 제가 우리한테 엄마, 엄마 밥 줘! 이러는 거야. 엄마 밥도 안 주고 어디 나가? 이렇게 인형놀이를 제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밥 해주는
아,
사람으로.
사람으로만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엄마한테 그런 거를 되게 싫어하면서도 똑같이
그렇죠, 맞아요.
<laughs> 대물림이 되는 거죠.
하는 걸, 이거를 진짜 이렇게 내가 성찰하지 않으면 계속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반복 훈련이에요, 훈련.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훈련을 늘 하고 살아야지 돼요.
네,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아이에 대해서 성평등에 대한 그런 단어나 이런 것들 내 스스로 늘 훈련을 하지 않으면 이게 한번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번 하지 않으면 그냥 무작정 나오면 큰일 나겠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그 버릇을 요즘에 들어서야 고쳤어요. 벌써 애 낳은 지가 8년, 9년 막 이렇게 되는데 인제서야 고쳤어요.
음, 음,
계속 계속 아차아차 이렇게 하면서.
고치신 게 어디,
나는 그런 단어나 이런 거는 옛날부터 이렇게 훈련을 스스로 해갖고 비교적 많이 안 쓴다라고 생각을 자부를 하는데 행동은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네.
어떤 어떻게 하신?
왜냐면은 나도 딸 있고 아들이 있는데 일단 딸이 말하기가 편해요.
음.
편하고 아들 녀석이 말을 안 들어.
아,
그리고 어리잖아요. 항상 걔는 어렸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이게 미숙한 거예요. 손 발달이. 그러니까 이제 딸한테 얘기를 해. 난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만 가사노동에 대해서 내가 좀 분담을 해줬으면 하는 대상이 딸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더 많은 책임을 전가해. 내 딸이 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이들한테 이거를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좀 마침 얘가 먼저 태어났네.
게다가 거기다가 잘해.
그래서 얘가 먼저 워낙 잘해. 빨리빨리 하고 말을 한 번만 딱 얘기하면 금방 알아듣고 빨랑 한단 말이에요.
어.
음.
심지어 밥을 한 번도 안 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밥을 시켰거든요.
그냥 한단 말이야.
제가.
어.
제가 오늘 열로 곧장 오니까 저녁도 안 하고 지금 청주 행사장 갔다 이렇게 오는 거라 밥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들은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딸한테 남편분은 이제 일하고 오면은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남편분은? 음.
집에 있는 애가 딸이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집도 심부름을 수민이가 훨씬 많이 해.
마침 그러니까 나는 속으로 계속 어떻게 내가 그 스스로 그걸 하냐면 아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윤다혜가 딸이어서 그런 건 아니야. 마침 걔가 있었고 <laughs> 걔가 시간이 됐던 거였고 <laughs>
아니, 근데 왜 저는 오빠의 밥을 맨날 해줬을까요?
아 그건 그때 그랬죠.
그죠?
어리다니.
근데
그럼요.
아무리 어려도 여자면 또
또, 예.
어.
여동생이니까.
오빠를 챙겨줘야 되는
어.
근데 지금 한번 물어보고 싶네.
거야.
이걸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시나. 그러니까 첫째가 아들이고 둘째가 딸일 경우는 과연 첫째가 할까?
안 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조금,
이것도 나는 이제 나의 관점 아시죠? 나 길게 보는 거. <laughs> 그걸로 보면 이제 좀 우리가 전 세대에서 아니 그리고 내 세대에서 내가 가졌던 문제의식 그리고 내가 가졌던 이 실제로 내가 겪었던 일들의 반만이라도 줄여서 내 새끼들한테 나의 딸한테 해주는 것 그것이 나의 역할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반만이라도 좀 줄여주자.
그러니까요, 맞아요.
100% 해소는 없어요. 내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 눈에 흙 들어가기 전까지 여성 문제가 100% 다 되진 않거든요.
그럼 그렇죠. 그런데 저도 늘 얘기하지만 100%
흙을 넣자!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50%도 안 바뀐다는 거야. 목표가 100%가 있어야 그나마 50%라도 할 수 있지. 목표가 50%면 20%밖에 안 된다니까요.
아이 급진파도 있고 이런 거지. 천천히 가자고.
아, 여기 급진부터
천천히.
여기는 급진파, 여기는 이제 온건파.
온건인가요?
아 역사적으로 급진파가 잘 된 꼴을 못 봤어요.
그래서 개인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개인은 잘 되지 않지만 결국 그 사람들 때문에 이만큼 오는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사람들 때문에 그건 아니지. 가늘고 길게 간 사람도 이어지는 것도 있어요.
명맥을 유지하면서.
그럼 그 사람이 몸을 불살라서 그렇게 핸들 그냥 몸을 그냥 불살라서 없으면 끝내주는 건데 계속 가늘고 길게 유지하고 가는 것이 얼마나
그쵸.
자,
중요한데요.
생활하는 것도 사실 맞아요, 맞아요.
그럼 뭐든지 그래.
이게
오래 오래 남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거든요.
또 참 다양한 관점이 있어요.
네.
오래 남아서 변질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변질되느니 순수하게 짧고 굵게 가겠다 이런 경우 있고, 그냥 얇고 굵게 가겠다.
짧게 갈 거면 좀 남기고 가. 뭐라도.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놓고 가면 나는 나중에 역사적으로도 워마드가 뭐 어쨌든 엄청난 논란을 일으키지만 나중에 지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엄청난 획을 그었다라고 분명히 평가될 거라고 생각해요.
알았지? <laughs> 혼자 불살르지 말고. 선도투, 그러니까 선도적인 어떤 그런 걸로 했는데 거야?
그러니까 던졌잖아요. 화두를 던졌잖아요.
그래요?
자, 그 부분은
아, 나는 그건 또 아닐센데.
저희 이 녹화 한 20년 뒤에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떻게 평가되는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재밌겠네요.
내일, 어제 일도 다 잊어먹는 판에 20년 전에 내가.
아, 우리 영상이 남아 있으니까.
아, 네.
수다 수다 수다.